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한우라고 합니다. 제목에서 보다시피 저는 이제 디지털하고 이제 에이아이를 구분하는 개념으로 넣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디지털 시대는 우리가 그 좀 지나갔다. 그럼 에이아이도 디지털인데 이거 무슨 소리냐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요. 기존의 디지털과 에이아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의 디지털은 오프라인하고 온라인이 구분되던 시대였다라는 거죠. 그러나 에이아이의 시대가 되면서 오프라인하고 온라인이 통합되어 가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한다라는 거죠. 특히 언론사들은 처음에 어떻게 접근을 했느냐면은 이거 그냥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우리 기사들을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접근했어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이거 그냥 언론사 닷컴으로 그러니까 분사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접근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순간 홈페이지가 사용하기가 너무나 불편한 거야. 그런데 다음하고 네이버는 너무 편리하게 해놓은 거죠. 왜? 다음과 네이버에 갖는 그 맨파워는 누구였냐? 바로 메이저 언론사에서 잘 나가고 있던 삼십 대 초반에서 삼십 대 후반의 이 친구들이 야, 교과서를 보니까 인쇄 매체가 다 죽는다는데 내가 왜 죽어가는 이 인쇄 매체에 있어야 돼 하면서 아이티 분야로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도 이제 균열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 균열은 어디에서 나타났느냐 하면은 어, 사람들이 여기 가니까 너무 서로 간에 치고 받고 싸우고 짜증나게 하고, 그렇죠. 소위 말하는 진영 논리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뉴스에 대한 피로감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홈페이지에 불만이 있던 사람들이 포털에 가고 소셜미디어에 갔던 것처럼 이제 포털과 소셜미디어에 대한 불만이 가득 차 있다라는 얘기죠. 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좀 이제 기회가 올 것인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최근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그럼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있을까? 챗지피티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작년 연말에 나와서 지금 전 세계를 다 뒤흔들고 있잖아요. 어떠한 질문을 했을 때 대답해주는 내용들을 분석해보니 페이스북에 만든 메타가 우파에 가깝다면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챗지피티는 좀 더 좌파에 가까운 대답을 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계속하는 그런 이슈인 것 같아요. 또한 언론사라고 하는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신문하고 방송이 있었는데요. 우리 방송보다 이제 신문의 강점이라고 하는 것이 뭐였냐면은 기획, 특집, 심층 보도였어요. 그래서 영상화 할 수 없는 거라도 글로써 보여주는 그런 마력들이 있어요.
최근에 보셨다시피 그러니까 한국의 심각한 종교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어, 다큐 형태의 시사물을 만들었는데 엄청난, 그렇죠? 어? 시청자를 기록하면서 했잖아. 그러니까 이 신문사의 경쟁자가 다른 언론사가 아니라 이제는 오티티까지 확장이 되는 거죠. 이제 경쟁 상대는 지금 무한하게 넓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대구에 있는 범어네거리에 있는 소위 말하는 대구일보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라는 거야. 이 문제는 메이저, 한국의 메이저가 아니라 글로벌 메이저들도 똑같이 겪는 문제라는 거야. 뉴욕타임스는 전 세계에서 신문 중에서 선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이제 가디언지인데, 어, 대구일보의 모토가 보니까 로컬 퍼스트 돼 있던데요. 이천십 년을 전후했을 때 그 스마트폰이 등장했을 때 뉴욕타임스의 그러니까 경영진, 그 다음에 편집국장들이 어떻게 우리는 디지털 퍼스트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디지털 퍼스트. 그러다가 이, 삼 년 지나고 나서는 디지털 퍼스트를 버렸어요. 어떻게 버렸을까요? 디지털 퍼스트를 왜 버려? 디지털이 여전히 대세인데. 퍼스트라는 말을 빼버리고 digital only로 했어요. Digital only. 디지털만이 유일하다. 그건 뭐냐? 신문이 나오는 그 화면의 데스크들은 신문지로 보지 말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 모바일 폰에서 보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 피씨 화면에서 당신들의 뉴스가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확인해라 라고 했어요. 아, 뉴스하고 콘텐츠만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뉴스 콘텐츠 시장을 있는데 어떤 시장을 노릴 것인가? 물론 대구일보는 로컬 퍼스트 해서 그러니까 지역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 라는 주제로 우리들의 뉴스와 콘텐츠를 특화하겠다라고 이제 하셨는데, 그것이 이제 얼마만큼 그러니까 성공하느냐는 그 로컬 퍼스트라고 하는 브로드한 것이 아니라 로컬 퍼스트에서의 틈새 시장을 찾아내느냐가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로컬 퍼스트라고 하는 것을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사건, 사고, 소식들을 스트레이트로 올려만 주는 것을 로컬 퍼스트로 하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이러한 지역에 하고 있지만은 전 세계 혹은 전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러니까 로컬의 시각으로 다시 재해석하는 것을 로컬 퍼스트로 하는 것이냐, 아니면 한국의 로컬과 해외의 로컬을 비교하는 것을 우리가 더 초점을 맞출 것인가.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이 지자체 공무원일까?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이 이 지방에 있는 이공삼공 여성일까? 잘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대구일보는 아마 공급망부터 지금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죠? 그럼 공급망을 조정하고 나면 지금 이런 고객들과의 가치망을 이제 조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객들의 가치망을 조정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접점을 늘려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로열티를 높여야 되는 거죠. 뉴스레터를 만들어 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보내줘야 되는 거죠. 앱을 만들어서 앱을 가지고 그러니까 보내줘야 되는 거죠. 특히 가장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어 이제 접착력이 있는 그런 얘기인데, 과거에는 우리가 어떤 걸 가르쳤냐면 선택적 노출이라고 하는 걸 가르쳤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정보들만 읽는다. 선택적 노출 이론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정보의 홍수 시대가 되면서 두 번째가 incidental exposure, 부수적 노출. 내가 정보에 노출되기 싫어도 <laughs> 너무 정보가 많은 시대가 된 거야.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됐잖아요. 포털이라든가 네이버 소셜미디어. 그래서 선택적 노출 시대는 끝나고 incidental exposure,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노출 혹은 부수적 노출의 시대가 됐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떤 패러다임을 또 가고 있느냐? 아까 제가 말한 사람들이 뉴스 짜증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선택적 회피예요. 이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긍정적 뉴스 혹은 해결책을 주는 뉴스에 대한 선호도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국내 정치 뉴스, 범죄 개인 안전 뉴스, 이런 뉴스 기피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고, 사람들은 뭔가 그러니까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문제 해결이 되는 뉴스, 긍정적인 뉴스, 새로운 시각을 주는 뉴스를 하고 있다라는 게 언론진흥재단의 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